태어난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 저는 오십오 년생 전현나입니다. 이 아이는 저희 큰아들입니다. 어, 칠십팔 년생이고요. 이름은 위효문이에요. 네, 이 아이는 저희 팔십이 년생 둘째 아이 위효명입니다. 얘가 태어났을 때 정말 저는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냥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이 기쁘고 너무 예쁜 아기가 태어난 거예요. 보통 애들, 갓난쟁이들은 안 이쁘거든요. 근데 키우면서 애가 정말 온 동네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다 이쁘다 할 만큼 너무나 사랑스러운 천사 같은 아이였어요. 예, 길거리 데리고 나가면 막 사람들이 이렇게 쳐다보고 그럴 정도로. 둘째는 굉장히 또 많이 기다리면서 낳은 아이라 많이 애착이 가고 사랑이 가고 그래요. 큰아이가 동생을 너무너무 이뻐하는 거예요. 이뻐하고 병원에 와서 왜 엄마 미역국 나오잖아요. <laughs> 산모들 나오면. 그 미역국이 너무 맛있다고 큰 놈이 다 먹고 가는 거예요. 맨날 내가 먹어야 될 미역국을. 아이들은 참 힘들기도 해요. 키우는데 정말 스물네 시간 붙어 있어야 되잖아요. 아기 때는. 그리고 이제 사춘기 지나고 결혼을 해도 끝까지 부모는 걱정의 대상이고 행복의 대상이에요. 태어난 자체가 너무 행복해요. 그 존재 자체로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고 성장 과정, 과정 매 순간이 감사하고 행복했던 것 같아요. 힘도 물론 들었지만. 지금 제가 이 그림을 그리는 이 당시 이 아이가 한 백 일, 오, 육 개월 정도 됐나 봐요. 근데 그때 제가 좀 많이 힘든 상태였어요. 살기가. 어, 제가 가게를 했는데 가게를 남인데 맡기지 않고 우리 이제 애들 아빠랑 둘이서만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기가 있으면 가게를 운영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친정 엄마가 봐주셨는데 그 거리가 참 멀었어요. 버스를 타고 한 사십 분 거리인데 아침이면 엄마가 와서 어머님이 오셔서 데려가고 저녁이면 내가 가게 문을 닫고 아주 피곤한 몸을 이끌고 또 그 친정집 가서 아기를 데려오고 데리고 와서 이제 꼭 껴안고 자고 그랬는데 참 열심히 살았어요. 살면서. 근데 그러면서도 괜히 그때는 애를 업고 오면서 괜히 슬프고 또 아기인데 미안하고 그런 아픔이 있었어요. <laughs> 그리고 우리 둘째는 고등학교 다닐 때 사고를 쳤죠. <laughs> 고등학생 신분의 친구 집 뭐 개업식에 놀러 가서 그 집 아버지 차를 무면허로 미성년자가 운전을 한 거예요. 강원도인데. 근데 그 밤에 친구들을 태우고 거기에 참석한 친구들을 태우고 갔는데 사고가 났죠. 당연히 뭐 운전 못하는 애가 운전대를 잡았으니. 근데 보니까 그 낭떠러지였어요. 강원도가 워낙 낭떠러지가 많잖아요. 근데 나무에 딱 걸려서 차가 낭떠러지로 안 굴러 떨어진 거예요. 얼마나 아찔해요. 근데 애들도 별로 많이 다치지도 않고 우리 아이는 하나도 안 다쳤어요. 근데 그게 그쪽 강원도 경찰서에서 밤 열두 시쯤 저희 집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정말 너무너무 화가 나죠. 그렇게 그렇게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고를 친 거잖아요. 근데 내가 아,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얘, 이 아이한테 좋은 교훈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그리고 혼자 생각했어요. 화내지 않고. 그리고는 이제 애가 이제 집에 돌아왔을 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본인도 정말 죽을 뻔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애 어깨 잡고 정말 너는 너무 소중한 내 아들인데 네가 안 다치고 그렇게 와서 너무 나는 감사하다. 앞으로 네가 인생을 살면서 다시는 이런 교통사고로 인한 그런 아픔은 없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를 들려줬어요. 아이랑 같이 보낼 수 있는 그 유년기의 시절은 잠깐이잖아요. 근데 그런 시간에, 정말 소중한 그 시간에 함께 하지 못한 거, 많은 추억을 공유하지 못한 거, 그리고 애들이 너무 일찍 유학을 가서 그 가족의 소중함을 함께 했던 그 추억이 좀 남보다 없는 거, 그 어린 아이들을 이렇게 외국에 보냈을 때 참 엄마는 걱정이 많아요. 예, 잘 지내나, 무사하나, 별 사고는 저지르지 않나, 공부는 잘하고 있나, 건강하나, 밥은 잘 먹고 있나, 친구들은 좋은 친구를 사귀나, 뭐 별 걱정을 다 하죠.
유학을 보내게 된 가장 큰 동기는요, 일단 본인들이 가고 싶어 했어요. 본인들도 가고 싶어 하고, 그리고 또 우리는 자식에 대한 기대치나 욕심 이런 게 있잖아요. 좀 더 잘 키우고 싶은. 아유, 사는데 왜 서운한 게 없겠어요. 순간순간 뭐 말 한마디에도 행동 하나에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 서운함을 더 많이 느끼나 봐요. 더 많이 삐지고. <laughs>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정말 많이 서운했다고 느낄 만큼 이렇게 얘기하는 것까지는 없는데도 순간순간 그런 게 있죠. 네, 좀 배려하지 못하게 툭 내뱉는 말이라든지 행동이라든지 이런 게. 근데 그건 또 느끼고는 순간 또 휙 넘어가요. 그냥 아들로 와준 것 자체로만으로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역시 큰아들이에요. 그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라든지 또 이렇게 보살핌이라든지, 이제 우리가 보살핌을 받을 나이잖아요. 좀 섬세하게 배려를 해요. 근데 둘째는 떨어져 있기도 하지만 성격 자체가 굉장히 좀 터프하고 또 자기 주관대로 일을 계획대로 해나가고, 우리 둘째 아이가 그 한국에 있을 때는 그렇게 뭐 저는 뭐 공부하라 이런 소리 잘 안 해요. 저도 공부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강요를 안 했는데, 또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부터는 그 친구들의 말로는 그래요. 그 민희를 만나려면 도서관에 가야 만난다. 그리고 머리를 빡빡 깎고 도서관에 가서 계속 공부에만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과목 올 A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렇게 훌륭한 학생을 보내줘서 감사하다고 그 한국에 있는 학교로 보내더라고요. 그 감사장을 저인데 보내는 게 아니고 학교에서 연락이 와서 그걸 제가 저인대로 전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정말 공부시키는데 너무 힘들잖아요. 경제적으로 힘들잖아요. 부모 입장에서는. 근데도 그렇게 열심히 해주니까 보람도 있고 너무 행복했어요. 아이인데 너무 대견하고 감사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큰애가 미국에 있을 때는 아이엠에프를 겪었거든요. 아, 이거 한국에 다시 불러와야 되나, 우리가 이 상황에서 다시 대학을 시켜야 되나, 정말 많이 고뇌했어요.
근데도 애들이 끝까지 공부를 하겠다는 거예요, 본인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학비밖에 없다. 나머지는 니들이 해결해라. 그랬더니 우리 큰아이가 알바를 하면서 자기 생활비를 벌어가면서 공부를 마쳤어요. 근데 사실 그 미국에서 영어로 우리가 그 전문 어떤 공부를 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학점을 딴다는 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부 습진이 생겨가면서까지 그 열심히 해서 다 그렇게 무사히 졸업하고 직장 가지고 이런 걸 보면 그 지나간 그 고생과 그 시간들이 참 소중하고 행복하고 값진 것 같아요. 우리가 원한다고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뜻대로 다 될 수도 없고. 저는 지금은 이제 뒤에서 항상 기도해주고 있어요. 기도로 응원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바라고 싶은 건, 제가 아이, 아이들을 공부시킬 때 항상 얘기했어요. 요즘은 정말 유학 가는 이런 학생들도 많지만 그래도 프로테이지로 따지면 정말 상위권에 속하는 프로테이지니까 니네들이 받은 만큼, 세상의 혜택을 받은 만큼 세상을 향하여 항상 환원하고 베풀면서 살아라고 항상 얘기해요. 또 바라는 거는 정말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그게 이제 육체만 건강한 게 아니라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반듯하고 그리고 지혜로웠으면 좋겠어요. 내일 때문에 오늘 너무 힘들지 말고 오늘 이 순간 정말 누릴 수 있는 행복 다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정말 사람은 가진 게 많거든요. 건강한 육체에서부터, 거기서부터 감사로부터 시작해서 행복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온 평생이 다 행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 행복이 평생 이어지는 거잖아요. 내일 행복하려고 오늘 너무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